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셨다. "아이가 이렇게 된 지 얼마나 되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어릴 때부터입니다. 귀신이 그 아이를 죽이려고 여러 번 불 속에도 던지고 물 속에도 던졌습니다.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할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 그 아이 아버지는 큰 소리로 외쳐 말했다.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예수께서 무리가 어울려 달려오는 것을 보시고 악한 귀신을 꾸짖어 말씀하셨다. "벙어리와 귀머거리가 되게 하는 귀신아, 내가 너에게 명한다. 그 아이에게서 나가라. 그리고 다시는 그에게 들어가지 말아라." 그러자 귀신은 소리를 지르고서 아이에게 심한 경련을 일으켜 놓고 나갔다. 아이는 죽은 것과 같이 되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두 말하기를 아이가 죽었다 하였다. 그런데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시니 아이가 일어섰다. 아멘. 우리의 약함과 무지를 깨우치시고 힘있게 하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항상 옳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오늘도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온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성 어버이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무더운 날씨 어떻게들 지내셨습니까? 힘드셨죠? 예, 그, 어, 출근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시원한 에어컨 나오는 직장에서 일하시니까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집에 있는 사람들이 더 어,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저도 어, 일주일 동안 인제에 가 있는데 일, 음, 인제도 더워요. 인제도 더운데 어, 그래도 여기보단 낫죠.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기도 한데 여기는 밤에도 너무 더워요. 어, 밤에도 태양광 발전도 안 되는데 에어컨 틀고 자고 또 자다가 한 두 시쯤 되면 또 깨가지고 또 에어컨 틀고 자, 틀다가 또 자고 아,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다들 비슷한 시기 지내시는데 오늘 밤부터 비 오기 시작한다고 한 일주일 동안 뭐 며칠 동안 계속 비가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예보를 보니까 그 후에는 습도가 많이 올라가지고 오히려 어, 더 무더위 때는 마찬가지로 불쾌가 지수가 올라갈 거다 이런 예보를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뭐 우리가 또 지금까지 수십 년 살아오면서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계절은 가죠. 시간은 가죠. 겨울이 아무리 춥다고 해서 봄이 안 오는 거 아니고 여름이 아무리 덥다고 해서 가을이 안 오는 게 아니더라라는 겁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어, 잘 버티고 넘기면 또 선선한 바람 불기 시작하는 가을이 곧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무더, 무더위들 잘 견뎌내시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건강한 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다. 예. 몸 약하면 교회도 못 오고 말씀도 못 보고 그러니까 건강한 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거다 하는 생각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강원도에서 요즘 건축공사를 하면서 어, 십오 주를 보냈고 칠십 일 동안 일을 했습니다. 칠십일 일을 정확하게 했고요. 지난주에 드디어 일단 공사를 마쳤습니다. 아직 청소하고 주변, 음, 정리를 해야 하고 또 준공검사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할 일이 좀 더 남아있죠. 어, 사실은 제가 맨 처음에 이 건축할 때, 어, 혼자서 쉬엄쉬엄 지어볼 생각을 그렇게 했어요. 어, 이 유튜브가 사람을 잡는 것 같은데 거기 보면 붕어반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남의 집들을 여러 채를 지어주고 하면서 아마추어였는데 제 집 짓는 거 공부하고 그래가지고 집 지어주고 그러면서 자기 집을 실제로 혼자서 지어요. 물론 혼자 짓는 거 아니죠. 어려운 일들을 할 때는 사람들, 기술자들이 와서 일을 해주고 그런, 그렇게 하니까 그래도 전체적인 감독도 하고 자기가 실제로 뭐 다 이런 기둥 세우는 것 같은 것도 혼자 하고 막 이렇게 애를 쓰면서 하는 걸 보면서 야, 나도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해볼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왜냐하면 뭐 비용 문제가 인건비가 많이 들잖아요. 인건비가 지금도 저희가 공사를 하는데 한 일억 한 삼천 정도를 쓴 것 같아요. 뭐 밥 먹고 뭐하고 다 합쳐서. 근데 그 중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인건비더라고요. 그러니 어, 인건비 문제도 있고 또 유튜브를 보고서 제가 만만하게 생각한 것도 있고 해서 어, 이렇게 시작을 하려고 했던 건데 막상 시작하고 보니까 쉬운 일이 아니더라. 함부로 덤빌 게 아니더라라는 걸 아주 뼈저리게 깨닫고 느끼고 있죠. 우리 이 예배당 같이 지어줬던 최우병 목사님 찾아가서 사실은 자문을 좀 구해볼까 그랬는데 어, 그리고 같이 지어줄래? 뭐 이런 말도 안 했는데 어, 당연히 같이 지어주는 걸로 얘기를 해, 해서 저는 한시름 놓고 그렇게 시작을 공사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이거, 이것도 한 이십 년 전이긴 하지만 그래도 예배당을 지어봤고 건축도 해봤으니까 할 수 있으려니 와서 해서 덤볐는데 그 사이에 건축공법들이 너무 많이 달라지고 자재들도 너무 많이 달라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알고 있는 지식 같은 것들은 다 이제 쓸데없는 것들이 돼버렸더라고요. 그래서 하면 할수록 다, 아, 내가 참 어리석었구나. 내가 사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 없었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제가 뭐랄까요? 어, 야, 내가 너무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그런 자괴감이나 그런 마음들을 좀 많이 갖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는 거에 보조 역할, 뭐 데모도 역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주로 하면서 어, 시키는 것들만 하고 그랬는데, 이제 공사를 다 마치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빠지고 나니까 제가 요즘 야, 이제 앞으로 남은 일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또 걱정을 해요. 그러니까 아, 앞으로 남은 일들은 이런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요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러면 좀 더 쉽겠지? 좀 더, 어, 어, 힘 좀 덜 들이겠지? 또 좀 더 예쁘게 되겠지? 이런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한숨 먼저 나온다는 거죠. 야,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어, 그런 걱정과 두려움, 또 자신 없는 마음들, 그런 마음들이 더 많이 든다라는 거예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남은 일이라는 게 뭐냐? 그냥 주변에 널려있는 건축자재들 한쪽으로 치워놓고 청소하고 풀 좀 베고 그래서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가지고, 어, 준공검사는 어차피, 어, 뭐 토목설계사하고 건축사 설계사 사무소에 해주는 거기 때문에 뭐 간단하고 단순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그렇게 저는 자꾸 걱정이 되고 무섭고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자신감 없는 마음이 자꾸 든다라는 거죠. 제가 분명히 이 공사를 계획할 때는 혼자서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패기와 박력과, 어, 자신감과 어떻게 보면 무모함, 어, 그런 것들을 갖고 있었고 그런 야심이 있었는데 지금은 온데간데 없이 그냥 무력감만 느끼고 있고 좌절감만 느끼고 있고, 어, 그 내가 그 넘치는 그 자신감 있던 나 자신은 어디에 갔는가? 내 자신에 대해 갖고 있던 그런 믿음조차도, 어, 없어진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어디에 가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다 야, 너 잘한다. 응? 너 잘 적응한다. 너 일 해결을 아주 잘 처리했다. 이렇게 칭찬받고, 어, 살아왔는데 최근 들어서 이 건축 때문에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응? 저 자신조차도 믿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어, 최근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변화, 아, 예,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어, 내려오시니까 제자들이 율법학자들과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배경입니다. 어, 귀신에 들린 아이라고 하는데, 어, 많은 사람들은 아마 간질이라고, 요즘 말로 하면 간질병에 걸렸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이 간질 걸린 아이가 왔는데 이 아이를 고쳐주지 못한 제자들, 너희들 왜 이렇게 무능하냐 하면서 그렇게, 어, 논쟁을 벌였던 그 주제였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존재를 눈에 가시로 여기던, 어, 율법학자들이 아마 한건 물었다 하고 그냥 신이 나서 달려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정치사에도 그런 게 있죠. 예, 뭐 지금 대통령, 어, 이제 새로 임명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장관 후보자들 뭐 한만 낙, 낙마하니까 그냥 국민의힘 의원들이 벌떼같이 승냥떼같이 달려들어서 막 물어뜯고 뭐 하면서 다른 사람들까지 사퇴하라고 난리를 치는데 아마 그런 상황들이랑 비슷했을 것 같아요.
옛날 사람들은 간질이라는 이 병을 신들이 일으키는 병이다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귀신이 들려서 생기는 병이라고 그렇게 어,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하필 또 예수님께서 딱 등장하자마자 이, 이, 이 아이가 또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 물고 막 또 발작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야, 이건 진짜 귀신이 움직이는 그런 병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겠죠. 이런 모습을 보니까 이 아이 아버지가 와가지고 언제부터 이랬냐라고 물으니까 아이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귀, 귀신이 이 아이를 죽이려고 여러 번 불 속에도 던지고 물 속에도 던졌다라고 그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아마 그 어려운 순간에 간질에 걸려서 그쪽으로 넘어지고 그랬었던 이야기겠죠. 그렇게 하소연하면서 예수님께 뭐라고 요청하느냐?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십시오. 근데 이 아이 아버지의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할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라고 하시죠. 어떻게 들으면은 이게 글자이기 때문에 다양한 상상력을 하게 되죠. 어, 책망하시는 것 같은 말투이기도 하죠. 아니면은 좀 안쓰럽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신 말씀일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죠. 근데 이 예수님께서 어, 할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라는 이 말씀을 하시자 이 아이의 아버지 반응이 뭘, 뭐라고 나옵니까? 큰 소리로 외쳐 말했다라고 하죠. 큰 소리로 외쳐 말했다. 근데 이 큰 소리로 외쳐 말했다, 여기 난하주, 각주가 달려 있어요. 뭐라고 그러냐면은 울면서 소리치다. 그러니까 뭐 우리식으로 말하면 큰 소리로 울면서 얘기를 했다. 즉 울부짖으면서 얘기했다라는 거죠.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거의 울부짖듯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어, 물론 음, 이 간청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예수님은 이 아이에게 들리는, 들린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또 요즘식으로 말하면 간질을 낫게 해주셨다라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이 아이가 치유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아버지의 믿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구원과 치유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있는가, 또 이 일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거나 자라나는가, 아니면 이 사람은 믿음이 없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방과 구원을 가능하게 하는 그 믿음을 촉발하는 것, 깨닫게 하는 것, 믿음이 생겨나게 하는 것, 그 방아쇠가 되게 하는 존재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그런 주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해방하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바로 믿음에서 나옵니다. 그것은 이 성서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역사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예? 우리 자신을 해방하는 힘, 어, 나는 남에게 예속되거나 남에게 구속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자유롭게 나의 존엄성을 실천하고 어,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존재라라고 하는 그런 자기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믿음이 있을 때에 역사가 움직이고 그 사람이 해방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어, 한국의 일제강점기 시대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존엄한 민족이고 존엄한 백성이고 어, 우리는 남에게 구속되어야 될 이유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끝까지 투쟁하다 보니까 결국은 해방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항상 어, 타인의 도움이나 받고 우리를 후견해주는 사람들의 그 후견에 의지하면서밖에 살아갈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이죠. 자율성과 자주성, 존엄성을 잃고 살아가게 된답니다. 물론 이 세상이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죠. 네? 우리가 어, 오늘 와서 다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뭐 예배를 드리러 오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 뭐 어, 버스 운전해 주는 사람도 있어야 그 버스를 타고 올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전철 운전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예? 또 주일이라고 밥 안 먹습니까? 가게도 문을 열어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다 어쨌건 있어야 우리가 생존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죠. 타인의 도움이 필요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다른 것이죠. 우리가 자율성과 자주성과 존엄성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아니냐. 이것이 사실은 이 믿음이라는 것이 인간이 자기의 존엄을 지키면서 살아가게 하는 동력이자 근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이라는 건 과연 뭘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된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게 뭘까? 우리 교회에서 흔히 말하는 믿음이 뭡니까? 믿음. 교회에서 믿습니까? 뭐 믿습니까? 하는 게 주로 뭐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그걸 믿느냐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뭐냐 그럼? 구세주. 세상을 구원하시는 주인이시다라는 걸 믿느냐? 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또 하나님 성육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자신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거를 믿는 거를 교회에서 흔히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그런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것만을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 믿음의 선언이라는 것들이 결국은 자기 자신과 연결돼서 자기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동력을 가질 때, 자기 자신과 연결될 때 그 믿음이 의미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어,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것만 말하고 그것만 믿는다는 건 뭐가 달라집니까? 근데 그것이 어떻게 내 삶에 연결될 때, 예? 어떻게 연결됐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믿음이 힘을 갖느냐, 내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갖느냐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나는 할 수 있다. 그 무엇도 나를 구속할 수 없다. 나는 위기를 견뎌내고 극복할 힘이 있다라는 것을 긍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것이 신앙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리고 예수님이 믿었던 믿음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앙이요? 예수님의 신앙이라는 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가 하는 걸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정말 이 유대교라는 그 이 썩어빠진 종교를 뒤집어 엎어버리고 기독교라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이 종교라는 교단에 가입하고 여기에 들어와서 교회에 나와서 헌금을 바치고 하는 그런 것들을 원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활동을 하셨을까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은 기독교라는 종교를 만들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냐라는 거예요. 그거는 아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믿으셨던 건 뭐냐? 누구나 다 하나님이 친히 사랑을 담아서 창조하신 피조물이다. 그리고 이제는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다 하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고 각성하고 알게 되는 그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믿으신 거고 예수님께서 바라신 그런 신앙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면 이거 예수님 그러죠. 예수님은 사람들이 얘기해요. 먹고, 먹기를 탐하고 마시기를 즐기는 자, 세리와 죄인과 창녀의 친구. 이게 예수님의 이 긴 이름이 별명이에요, 별명. 근데 여기 보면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 창녀와 죄인들의 친구다라고 얘기하시죠. 그 실제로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 즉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 또 창녀, 여기서 창녀는 몸을 파는 여자들도 말하지만 그때 당시는 좀 되바라진 여자들도 창녀라고 불렀거든요. 그 다음에 가난한 사람들, 뭐 가난하니까 안식일을 못 지키는 거 아니에요? 주일날도 나가서 일해야 돈 벌어서 밥 먹고 사니까. 이런 가난한 사람들, 또 장애인들, 장애인 다쳤다? 장애인 다쳤다? 너 왜, 왜 다쳤어? 어, 너 하나님께 벌 받아서, 죄 받아서, 넌 죄 때문에 장애인이 된 거야. 그렇게 장애인과 환자들 그렇게 치부했죠. 또 세금 징수원들, 세리들. 예수님이 이런 사람들과 같이 교류하신 것은 뭐냐? 물론 그 사람들 불쌍하죠. 다 왕따 당하고, 와, 어? 어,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고 하니까. 그러나 불쌍한 소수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과 교류하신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들도 따돌림 받을 이유가 없는 하나님의 자녀 중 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에게는 그들 하나하나가 다 남들은 손가락질하고 죄인이다, 빈민이다, 세리다라고 그렇게 하지만 예수님 눈에는 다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인 존엄하고 소중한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세상에 다 손가락질하고 따돌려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라도 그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줘야겠다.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간질에 걸린 이 아이가 낫기 위해서는 아버지의 믿음이 필요했어요. 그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신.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과 자기 아이를 그냥 내팽개치지 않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알았을 때 그는 울부짖었어요. 그 울부짖음이 뭐냐? 바로 자신의 믿음 없음을 깨닫는 순간에 그 울부짖음이 터져나왔고요. 그 믿음을 갖게 되는 순간에 터져나왔다라는 거예요. 감격과 감사와 감동과 그 다음에 절박함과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런 모든 복합적인 감정이 그 울부짖음으로 터져나왔다는 것이죠. 저는 이번 건축을 하면서도 그렇지만 또 전반적으로 나이를 먹어가는 게 정말 많이 서러워요. 어머니랑 같이 닷새를 생활하다 오잖아요. 아유, 어머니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밥을 먹으면 똑같은 얘기를 일주일 동안 반복을 해요. 고향 얘기가 나오면 고향이 어땠고, 어, 친구들은 다 가난해가지고 그때 게다, 나무, 나막신을 신고 다니는 애들이 있었는데, 또 고무신, 맨발로 다니는 애들이 있었는데, 막 발뿌리에, 돌뿌리에 발을 채워가지고 막 발에서 피가 나고 막 그런 것들을 봤는데 나는 운동화를 신고 다녔다. 이 얘기를 많이 하고, 자기가 늦둥이 일어났는데 바로 위에 오빠와 열 살 차이가 난다. 뭐 또 옛날에는 매운 것도 잘 먹었는데 지금은 어린아이가 된지 매운 거를 전혀 못 먹는다. <laughs> 이런 몇 가지 얘기를 계속 끊임없이 반복을 해요. 아, 저는 약간 성질이 못해서 그런가 그런 얘기하면 엄마 그 얘기 했어, 했어, 그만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같이 일한 사람들은 착해서 그런지 그 얘기를 매번 아 그래요 하면서 대꾸도 해주고 막 그래요. 어, 그런 걸 보면서 세상에 나이를 먹는 것만큼 서러운 게 없겠구나. 제가 종종 하는 얘기죠. 불교에서는 생로병사 네 가지를 인간이 겪는 가장 근본적인 네 가지 고통이라고 하죠. 태어나는 것. 근데 태어난 것 때문에 모든 게 비롯된 거긴 하지만 노, 늙으면서부터 병이 오기 시작하고 죽, 죽음에 다가가는 거니까 노가 사실 제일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슬픔의 근원인 것 같아요. 일단 태어나고, 태어나고 난 후에는. 그런데 어, 기독교는 별로 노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조명하고 그런 것들을 깨우치는 말씀 자체가 별로 없어요. 이 성서에는. 뭐 늙는, 늙는 게 영예로운 거라고만 이야기해요. 왜냐, 뭐 가부장제 시대에 뭐 아버지가 이건데 아버지보다 더 위인 할아버지가 이거죠. 큰 소리 치면서 수발 받고 사는, 마누라도 많이 데리고 사는 뭐 그렇게 떵떵거리고, 물론 잘 사는 경우지만 그렇지만 그런 시대에 살던 사람들이 뭐 늙는다는 게 뭐가 서러웠겠어요?
근데 저도, 저는 나이 먹으면서 점점 더 자신이 없어지는 것 같고 내가 할 수 없다 하는 자신감도 자꾸 더 많은, 많이 생기는 것 같고 자신감도 떨어지는 것 같고 부정적인 생각들도 많아지고 실제로 의욕도 많이 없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근데 뭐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다들 그런 느낌들을 갖겠죠. 특히 남성들은요. 네, 중년 또 노년에 접어들기 시작한 남성들은 더할 것 같아요. 이런 느낌들이. 왜냐하면 옛날에 집에서 가장으로서 뭐 대우받고 또 어쨌건 이렇게 저렇게 일을 해내면서 가족들 생계도 책임져주고 하면서 많은 것들을 해냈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예, 텔레비전 광고만 봐도 집에 들어가는데 아무도 반겨주지 않고 개만 달려나와가지고 그냥 꼬리 흔들면서 반겨주는 뭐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 슬픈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다가 남자가 늙, 늙기 시작하면은 이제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더 많이 나오죠. 그래서 요즘 뭐 에겐남이라 그러나요? 뭐 그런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그런 어, 남성을 하는 그런 지칭하는 그런 이야기 용어가 있던데, 아무튼 여성 호르몬이 뿡뿡하면서 과거에 뭐 남자답게 막 이렇게 했던 거는 그런 호기와 객기, 뭐 용기 이런 것들은 없어지고 더 의기소침해지고, 그러니까 더 자신감을 상실하고 더, 어, 뭐 말수도 적어지고 또 관계도 좀 회피하게 되고 이런 현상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이런 것, 이런 태도들이 인생을 살면서 갖게 되는, 야, 내가 살아봤더니 별거 없더라. 겸손해야 되겠구나. 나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어? 다 하찮은 존재였구나. 시간 앞에서는 장사가 없구나. 이런 것들의 깨달음을 갖고 갖게 되면서 어, 느끼게 된 진지함이나 겸손함 아니면 성숙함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쨌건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은 줄어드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신감을 잃고 의기소침해지는 것은 바로 믿음 없는 나 때문이고 믿음 없는 나의 모습이 아닌가. 이 아버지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더 분명하게 고백해야 돼요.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창조된 자녀입니다 라는 이 사실을 말입니다. 병을 앓는 또 귀신을 들린 이 자식을 둔 아버지의 심정이 어땠을까? 이건 뭐 짐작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런 시간이 오래 지속되면서 얼마나 지치고 힘들고 그 본인도 아프고 괴롭고 또 외롭고 그랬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는 이 사람은 점점 더 자신의 존재를 잃고 자신감을 잃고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잃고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 없는 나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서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 말을 듣는 순간에 그는 복합적으로 뒤섞인 감정으로 울부짖어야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울부짖음을 통해서 잃었던 자존감을 찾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회복하게 되었으며, 결국 그를 오랫동안 괴롭히고 외롭게 했던 그 문제를 해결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도 믿음 없는 나가 아니라 확신하는 나로 다시 거듭나는 계기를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이를 먹었어도, 반대로 나이가 어려도, 많이 배웠어도, 그래서 잘난 척해도, 반면에 또 못 배웠어도, 가진 게 없거나 넉넉해도, 몸이 아프거나 건강해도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정성 들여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주신 그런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독생자 예수까지도 기꺼이 우리에게 제물로, 희생제물로 내어주실 만한 그 정도로 사랑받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그것을 기억하시고 이제는 믿음 없는 나가 아니라 확신하는 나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